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열왕기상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교독해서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부터입니다. 다윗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밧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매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이르되 내 익명으로 이 공간에서 밧세바도 만나서 살아계심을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밧세바가 그를 기도하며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의 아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용소에 세우고 여호를 인도하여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리게 하였느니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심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laughs>
이스라엘과 왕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예, 제가 오늘부터는 새벽 기도를 좀 인도해 보려고 합니다. 아직은 어, 뭐 온전치 않아서 이렇게 설교 준비를 하다 보면 한 또 삼, 사십 분 하다 보면 또 쉬어야 되고, 어, 이제 그런 면이 없지 않지만, 어, 그래도 목소리가 또 좀 많이 좋아져서, 어, 새벽 기도를 인도해 보려고 합니다. 어, 하다가 또 너무 피곤하면 또 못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어, 그럴 때는 우리 전도사님이 대신해 주실 텐데, 아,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 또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이제 왕이 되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인데요. 자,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시작. 다윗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밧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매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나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솔로몬을 왕위에 앉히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내가 살아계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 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그렇죠? 예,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삼십 절에도 보니까 그래요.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그러니까 다윗이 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는 데 있어서 자기 생각, 자기 뜻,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을 지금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앞에서 말씀을 보셨습니다마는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했을 때는 어떻게 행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지 않았어요. 자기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는 과정과 다윗이 아도니야가 자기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것은 너무나 비교되는, 일 장이 그걸 아주 잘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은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말씀이에요. 이게 역대상 이십이 장 십구 절에 있습니다. 솔로몬이 태어나기도 전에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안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은 솔로몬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며 그의 왕위를 이스라엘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게 역대상 이십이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한 아들을 줄 텐데 이름이 뭐라고요? 솔로몬이다. 그는 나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것이고 내가 그의 왕위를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른다. 그러니까 솔로몬을 왕으로 세워주시겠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미 있었던 거죠. 자, 솔로몬이 다윗을 이어 이스라엘 왕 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아도니야는 어떻게 했다고요? 앞에서 보니까 자기 스스로 왕 되려고 했다, 그죠? 여러분 일 장 오 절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일 장 오 절 시작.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하니. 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라 그랬습니다만은 다윗의 아들입니다. 하, 아, 학깃이라는 사람 다윗의 부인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도니야가 어떻게 왕 되리라 했다고요? 스스로 높였다 그랬습니다. 자기 스스로 높여서 내가 왕이 되리라 했다는 거예요. 물론 이 아도니야가 전혀 형편없이, 그러니까 왕 되기에 형편없이 모자란 사람이 아니에요. 성, 정황으로 보면, 자격으로 보면 왕 되기에 충분했던 사람입니다. 이 아도니야는 다윗의 여러 아들 중에서 넷째로 태어난 아들입니다. 넷째로. 근데 첫째 아들은, 첫째 아들 암논은 압살롬의 누이를 범하다가 압살롬에게 살해당해 죽습니다. 세 번째 압살롬, 아주 용모가 준수했던, 그리고 머리털도 굉장히 많았던 그런 압살롬은 다윗에게 반역을 일으키다가 나중에 처형당해 죽지요. 둘째는 어떻게 됐는지 이름이 나오지 않아요. 전혀 이름이 언급되지 않습니다. 그런 걸로 봐서 둘째는 아마도 어렸을 때 세상을 떠나지 않았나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자, 그렇다고 보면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아도니야가 네 번째 아들인데 생존한 여러 아들 중에서는 첫 번째 아들이에요. 그렇게 보면 누가 왕위를 계승하는 게 당연해 보여요? 아도니야가 왕 되는 게 당연해 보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 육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내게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용모가 굉장히 준수하고요. 거기에다가 효자이기까지 했어요. 아버지한테 책망을 들어본 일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야, 여러분 이 정도면 아도니야 왕으로 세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 정도가 아니죠. 자, 칠 절도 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아도니야가요, 그 당시에 다윗의 군사령관이었던 요압과 또 제사장 아도니야, 이런 사람들과 자기가 왕 되는 것을 모의했어요. 그러니까 요압 군사령관 <laughs> 요압이라든지 아, 이 제사장 아비아달 같은 사람들을 어, 자기 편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정치적인 수완도 있었던 사람이에요. 뭔가 이렇게 큰 모사를 할 수 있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남아있는 아들 중에 첫 번째예요. 용모도 준수해요. 아버지한테 불효하지 않았어요. 정치적인 수완도 있어요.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누가 봐도 왕은 아도니야다, 이렇게 할 만한 상황이에요. 솔로몬은 몇 번째 아들이냐? 열 번째 아들입니다. 열 번째 아들. 자, 그런데 결국은 누가 왕이 된다고요? 솔로몬이 왕이 된다. 여러분, 이거 뭘 알게 됩니까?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해야 되는 중요한 자리는 여러분 능력 있다고 뭐 이렇게 겉으로 볼 때 자질이 충분하다고 되는 게 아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모든 일들을 행하고 있지만 아도니야는 어디에서도 그가 왕이 되려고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물어본 적도 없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한 적도 없어요. 자기 수완으로, 자기 마음과 자기 욕심으로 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도니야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왕이 힘이 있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힘을 자기가 가지면 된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사실은 좀 정통성을 따져가지고 왕이 되려고 했으면 사실은 누구한테 가가지고 허락을 받아야 돼요? 아버지 다윗 왕에게 먼저 허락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다윗 왕이 내 다음 왕은 아도니야다라고 선포하는 과정을 거쳐야 되잖아요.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왕이 되는 거죠. 아버지에게 묻지 않습니다. 가만 보니까 어때요? 아, 아버지 지금 너무 늙고 쇠약해져가지고 이거 뭐, 예, 이제는 완전히 뒷방 늙은이다. 이제는 내가 내 욕심대로 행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버지가 기력이 쇠약한 틈을 타서 자기 스스로 아버지 제끼고 왕이 되려고 했던 이런 탐욕의 사람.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인정해 주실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결국은 솔로몬이 왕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솔로몬이 왕이 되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삼십이 절 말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삼십이 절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아멘. 자, 우리 앞에 우리 팔 절 말씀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아도니야가 자기 왕이 되, 자기가 왕 되기 위해서 끌어들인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팔 절에 보니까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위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지금 보면 아도니야가 막 그렇게 자기가 왕 되려고 했을 때 이 지금 정세를 보면 지금 누구 쪽으로 확 쏠리고 있는 거예요. 아도니야 쪽으로 확 쏠리고 있잖아요. 군사령관도, 다윗의 군사령관도 아도니야에게 붙었어요. 제사장 아비아달도 붙었어요. 또 에, 자기가 왕 되려고 이제 잔치를 벌이고 초청하는데 자기 동생 왕자들도 솔로몬 빼놓고 다 불렀어요. 막 세력이 그게 막 결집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눈치 빠른 사람 같으면 지금 어디에 붙어야 되겠느냐? 딱 이렇게 계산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얘기했던 이런 아주 이 세 사람, 사독과 브나야, 예? 또 이런 사람 나단, 이런 사람은 거기에 함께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용사들도 거기에 함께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이 사람들은 정세를 보면 눈치를 때리면 어디가 붙어야 되는지 빤히 답이 나오는데 안 그랬을까요? 네, 이 사람들은 아, 어디에 힘이 세냐, 어디에 붙는 게 유리하냐, 이런 걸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윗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비록 아도니야가 유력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쪽으로 붙고 정세가 그쪽으로 유리해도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아니했다. 이들도 보면 오직 우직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고 다윗처럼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자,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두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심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 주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자, 어, 이 세 사람이 다윗의 다윗 왕의 명령을 받들어서 솔로몬을 데리고 이제 기혼샘에 가서 기름을 붓고 솔로몬을 왕으로 이렇게 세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브나야, 그 중에 하나 브나야라는 사람이 뭐라고 말을 해요? 예, 어, 다윗 왕에게 말하기를 다윗 왕이 내가 솔로몬을 왕으로 세웠다 이렇게 하니까 여호와께서도 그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 주 다윗 왕과 같이 함께 계셨던 것처럼 솔로몬과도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 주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거기 누구 이름이 들어가요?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한다. 이 사람들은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사람들이었다. 아, 다윗, 아, 아도니야와 다윗 일행이 너무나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 세상을 살아갈 때 어, 눈치를 따라서 또는 약삭빠름으로 탐욕으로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가 가만히 보면 자기가 똑똑하다고 능력이 많다고 다른 사람보다 다 잘 되느냐? 그렇지가 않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복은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세워주는 사람이 복을 받고요. 또 예, 큰 자리를 맡아서 예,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자기 욕심으로 자리를 차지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래 가지 못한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어, 좀 부족해도 그 사람의 중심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하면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세워서 쓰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어, 사실은 그렇게 인정받는 사람이 아니었죠. 자기 아버지에게조차도 그렇게 인정받지 못하던 막내 아들이었어요. 막내 아들. 예, 사무엘이 이스라엘 왕, 너 아들 중에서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왕 될 사람이 있다. 그래서 예, 어디 아들 좀 데려와 봐라 그랬더니 다 다른 아들들 데려오고 나서 다윗은 뭐, 뭐 어떻게 했다고요? 너는 가서 양이나 치고 있으라. 내가 볼 때 너는 까미 아니다. 이렇게. 근데 결국 누가 왕이 됩니까? 다윗이 왕이 되지요. 왜요? 다윗은 중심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나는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본다. 다윗 보고 하신 얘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일에 결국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된다라는 사실을 굳게 믿고 우리 앞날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세상 사람들처럼 욕심으로 눈치 빠르게 약삭 빠르게 그렇게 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고 주님 안에서 바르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그런 큰 은혜와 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